자, 오늘 배울 노래는요, 바로 IVE의 I AM입니다. 그럼 우리 I AM 안무 해보도록 할 건데요. 우리 방금까지 스트레칭 했잖아요. 몸 예쁘게 배에다 딱 힘주고 세워주시면서 해주셔야 돼요.
네.
자, 우리가 1, 2 이렇게 올 건데 약간 1, 2 이건데 시선 위 정면이에요. 시작. 1, 2. 그렇죠. 맞죠? 그 다음 우리가 약간 왕관처럼 1, 2로 잡아줄 건데요. 그렇죠. 다리 오른발 위, 아래. 그렇죠. 이렇게 잡아줄 거예요. 근데 손 모양은 약간 좀 이렇게 약간 왕관. 맞아요. 맞아요. 이게 제가 알기로는 이 IVE의 그 안무를 가비 씨 팀.
아, 라치카.
누구였죠? 네, 라치카가 많이 했다고 들었거든요.
맞죠? 저도 들었습니다.
네, 그래서 약간 이런 퀸.
퀸. <laughs>
<laughs> 그런 느낌이 좀 많아요.
아, 그 런웨이도 내가 퀸이다. 이런 attitude죠.
아, 맞아요, 맞아요. 다 아시잖아요? 가비 씨랑 뭐 라치카 팀? 그 팀의 이미지를 한번 생각을 하면은 조금 더 이해하기 쉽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자, 그래서 우리가 1, 2 하고 왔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가서 퀸 왔어요. 근데 1 돌려주면서 골반 올 건데, 그 다음에 탁. 그렇죠. 다시 한 번 더. 돌려줬는데 탁 하고 우리가 1 하고 잡아줄 거예요. 그 다음에 손은 2, 3, 4인데 1, 2, 3, 4예요. 다시 한번 해볼까요? 쿵 왔잖아요. 찍고, 그래서 이때 약간 그냥 이거 정면보다 약간 골반 이쪽으로 가서 그 다음 손은 이렇게. 근데 손은 왼손 이렇게 해서 내려주는 건데 해볼게요. 시작. 둘, 셋, 넷. 그렇죠. 이런 식으로 오는 거예요. 오케이? 다시 한 번 더. 1, 2. 자, 오른발 가서 둘. 중심은 약간 이쪽에 있어요. 그 다음에 가서 다리 왔어요. 오케이? 그 다음 2, 2, 3, 4, and 1 할 때 다리는 O, N. 그렇죠. 해주시면서 저 가운데로 and 1. 그렇죠. 그 다음 손은 둘, 셋, 넷. 이건데 그 상체 이렇게 한번 굴려주시는 거예요. 그렇죠. 근데 우리가 여기서 한 번 주고 한 번 주고. 그렇죠. 이렇게 굴려주는 건데 어떻게? 시작. 한 번, 한 번. 그렇죠. 두 번에 나눠서 그 다음에 우리가 한번 탁 하고 몸을 틀어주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손은 약간 퀸, 퀸, 그 다음에 우.
퀸, 퀸, 우.
이건데 여기서 우리가 약간 좀 자리 1, 2, 3, 4로 자리 이동을 해줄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딱 틀었죠? 한번 해볼게요. 시작.
Queen, queen, up, top. 그렇죠. 여기까지 다시 한번 해볼게요. 5, 6, 7, 8죠. 5, 6, 7, 8, 1, 2, 3, 4, 5, 6, 7, 8. 그렇죠. 그 다음 1, 2, 3, 4. 손가락은 이거 새끼손가락부터 이렇게 이렇게 두 번 해주시면 되고 왔어요. 그 다음 시작. 자리 이동 이동 1, 2 왔잖아요. 저는 우리 앞으로 이렇게 헤쳐나갈 거예요. 당당하게 헤쳐나갈 건데 왼발부터 가서 가서 두 번 헤쳐나가시면 돼요. 우리 선글라스 썼다고 생각하고 <laughs> 시작. 헤쳐나갔어. 헤쳐나갔어. 그 다음에 하나, 둘. 다리는 하나, 둘. 이렇게 오실 거예요. 자, 다시 한번 해볼까요? Queen부터 시작. Queen, queen, one, two 왔어요. 시작. 헤쳐나가고, 나가고, 하나, 둘. 왔죠? 그 다음 손은 땅, bounce, bounce 해줄 건데 bounce, bounce, bounce. 이렇게 와주시면 돼요. 다시 한번 해볼게요. 조금 길어요. 근데 동작을 계속 반복하시면은 충분히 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어디서부터 할까요? 헤쳐나가는 것부터 시작. 헤쳐나가고, 헤쳐나가고, 준비, 탁. 왔죠? Down, down, 왔어요. 그쵸? 그 다음에 this is I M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 우리가 파트 1이 끝나요. 그래서 그러니까 저요 이런 느낌으로 This is 그렇죠?
저요.
1, 2, 3, 4, 4, 4 이렇게 한번 주고 and 오케이?
네.
자, 그럼 저희 여기까지 다시 한번 정리를 할 건데요. 이 박자로 정리를 한번 해볼게요. 5, 6, 7, 8. 그렇죠. 우리 queen으로 나가요. 나가서 오고 돌려서 왔어요. 다리 왔어. 1, 2, 3, and 4. 5, 6, 7, 8. 그 다음 자리 이동 3, 4 가고 가고 1, 2. 그 다음 누를게요. 시작. 누르고 누르고 빰 가서 1, 2, 3, 4. 그래서 다리 1, 2, 3, 4. 약간 앞다리가 이렇게 오른쪽 다리가 앞으로 오고 This is 아, 근데 이거는 다리는 굳이 필요는 없는데 1 and 2 and 왼오 왼으로 갈게요. 시작. 왼오 왼 오 1. 그렇죠. 여기까지 음악이랑 한번 맞춰보겠습니다. 0.5배속으로 해볼게요.
7, 8, and 준비, 가고, 가고, and, queen, queen, 밀고, 앞으로, 앞으로, 가자. 너무 예뻐요.
아, 정말요?
네.
아니, 스트레칭을 하니까 좀 뭔가 몸이 펴지면서 좀 더 이렇게 당당하게 춤을 출 수 있게 된 것 같아요.
좋습니다. 자, 지금처럼 여러분, 근데 동작들이 약간 어떻게 촥, 촥, 좀 이렇게 좀 쫙쫙 피는 느낌이잖아요. 그러니까 몸 항상 더 예쁘게 만들어주는 연습을 같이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저희 스피드 올려가지고 0.75배속으로 해볼게요. 준비, A, A, 타, 1, 2, 3, 4, 5, 6, 7, 8. 밀고, 밀고, 하나, 둘, 에이, 그렇죠. 1, 2, 3, 4, 8. 오케이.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요. 자, 그럼 여기까지 어떻게 똑딱이 분들 잘 따라오고 계시죠? 자, 모아씨, 우리 빠르게 가능할까요?
한번 가볼까요?
좋습니다. 빠르게 한번 도전해볼게요. And 타, 1, 2, 3, 4.
Look at me, look at me, look at me now. 어제랑 또 다른 짜릿한 나. 두려운 모든 게 설레게. 사소한 건 다 아득해져. Look at me now, look at me now. I'm on fire.